대동 직사식 로타리 장착 경운기 판매 지역 경기도 안성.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대동 직사식 로타리 장착 경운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기도 안성. 판매자 한라산맷돼지. 전체 상태 양호합니다. 시동 일발 오일 새는 곳 없고 로타리 상태도 좋습니다. 라제이터 커버 살짝 찌그러져 있습니다. 타이어 신품급입니다. 키시동 아니면 수동시동입니다. 절충 죄송합니다. 판매 가격 80만원에 판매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대동 직사식 로타리 장착 경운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